안녕하십니까. 마케팅 길라잡이 5분 특강입니다. 오늘도 유익한 마케팅 팁에 대해서 말씀드리는 시간인데요. 오늘은 스마트폰에서 유튜브 스튜디오 앱 설치 및 사용 방법이라는 주제로 설명드리겠습니다. 유튜브 채널을 운영하는 분들은 보통 PC에서 구글 크롬으로 유튜브 접속 및 유튜브 스튜디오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모바일 전용 앱을 설치하면 기본적인 운영 기능을 쓸 수 있어 필수인데 설치 및 사용 방법을 간단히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모바일 유튜브 스튜디오 특징 말씀드리겠습니다. 유튜브 스튜디오 앱을 설치하면 보이는 화면인데요. 이렇게 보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유튜브 채널 관리자 입장에서 이동 중에도 기본적인 채널 관리가 가능합니다. 그리고 내 채널 및 영상에 대한 댓글 즉시 확인 및 바로 답글을 통해 팬과 소통이 가능합니다. 또한 조회수, 구독자 수 등 주요 통계 등 최신 통계를 바로 확인이 가능합니다. 본격적으로 유튜브 스튜디오 앱 설치 방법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안드로이드 기준이고요. 제 휴대폰을 캡처하면니까 간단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바탕화면에서 구글 플레이스토어를 눌러서 들어가신 다음에 검색창에다가 유튜브 스튜디오를 검색하시면 됩니다. 그럼 검색이 될 텐데 보시면은 자, 리뷰가 143만 개 써있고 다운로드가 1억 개 써있으니까요. 유튜브 스튜디오 앱이 맞는지 판단할 수 있습니다. 자, 설치 누르시면 되고요. 쭉 설치 과정 지나가신 다음에 끝나면은 자, 열기 뜨는데 열기 누르시면은 이런 화면 뜹니다. 아까 설명드렸던 이 기본 화면이 뜨는데 자, 바탕화면에 아이콘이 별도로 생기니까 열기 안하고 바탕화면에서 바로 누르셔도 됩니다. 유튜브 스튜디오 앱 기본 화면 구성 말씀드리겠습니다. 아까 말씀드린 처음 실행하게 되면 이 화면이 뜨는데 세 가지 특징 말씀드리니까 쭉 보시고요. 자, 밑에 있는 시작하기 누르시면 됩니다. 그럼 이렇게 나오는데 화면 보시면은 밑에 5가지 항목이 있습니다. 대시보드, 동영상, 분석, 댓글, 재생목록 있는데요. 하나씩 간단하게 말씀드릴게요. 대시보드는 분석, 최신 쇼츠, 동영상 실적, 동영상, 댓글 순으로 전체 요약 보형이 나옵니다. 그래서 하나씩 눌러서 상세 자료도 볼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볼 수 있는 게 동영상인데요. 업로드된 동영상 및 실시간 촬영된 동영상을 필터링해서 확인 가능합니다. 그러니까 업로드가 있고 실시간이 있고요. 요 앞에 요 세 줄짜리 표시를 누르면은 필터링이 나오는데요. 여기 다양한 필터가 나옵니다. 뭐 최신 순으로 할 거냐, 조회순으로 할 거냐, 공개, 비공개, 일부 공개, 예약 있음, 초안, 그 다음에 조회수도 여러 가지 나오니까요. 나중에 기회 되면 자세하게 한번 설명드리겠습니다. 그 다음에 확인할 수 있는 게 분석인데요. 자, 개요, 도달 범위, 참여도, 시청자층, 수익 등 동영상 항목별로 확인이 가능합니다. 내 유튜브 채널이 제대로 운영이 되고 있는지, 얼마나 사람들이 보는지를 상세하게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댓글인데요. 내 채널 동영상에 달린 댓글을 필터링으로 구분하여 표시가 가능합니다. 요 앞에 있는 줄색이 똑같이 필터링 기능인데요. 눌러서 보시면은 댓글 유형 설정할 수 있고 응답 상태 여러가지 내용들을 볼 수가 있는데요. 가장 많이 확인하는 게 응답 상태인데 내가 응답하지 않은 댓글, 내가 응답한 댓글인데 보통 내가 응답하지 않은 댓글을 설정해서 내가 혹시 놓친 댓글이 있다면 확인을 바로 할 수 있겠죠. 그래서 적용을 누르시면은 바로 필터링이 적용이 됩니다. 확인하시고 댓글 안 달았으면 댓글을 다시면 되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나온 건 재생 목록인데요. 내가 미리 만들어놨던 재생 목록들을 각 카테고리별로 설정한 영상들을 항목별로 확인이 가능합니다. 자, 보시면은 자, 짧은 동영상, 비즈니스 팁, 마케팅 길라잡이 5분 특강, 생활 팁, 유튜브 마케팅 이렇게 쭉 있고요. 자, 그럼 유튜브 스튜디오 앱 삭제하는 방법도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바탕화면에 보시면 이제 설치된 유튜브 스튜디오가 있는데요. 저는 보기 좋게 이 화면에 놨는데 다른 장소에 있을 수도 있겠죠. 여기서 이 유튜브 스튜디오 앱을 꾹 1초간 누르시게 되면 이렇게 화면이 뜹니다. 자, 선택, 삭제, 설치 삭제라고 뜨는데요. 맨 오른쪽에 있는 설치 삭제를 누르시면은 삭제가 완료되고 화면에 지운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참고로 중간에 삭제라고 있는데 이 삭제를 선택할 경우에는 이 프로그램 자체를 지우는 게 아니라 바탕화면에서만 삭제가 되고 휴대폰 그대로 남아 있으니까요. 지울 때는 반드시 설치 삭제를 하셔야 되는 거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유튜브 스튜디오 앱을 사용할 경우 체크사항 말씀드리겠습니다. 배경음악 삽입 등 동영상 편집 등 분석 기능은 PC에서 더 상세하게 제공을 합니다. 모바일에서는 간단하게 본다고 보시면 되고 자세하게 고치기 위해서는 PC에서 보는 게 낫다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필터링 기능을 이용하여 이동하면서 구독자 반응에 대한 즉각적인 대응이 쉽습니다. PC 같은 경우는 항상 자리에 있어야 되는데 모바일로 언제든지 댓글 같은 것도 남길 수 있고 영상을 공개나 비공개 처리도 가능하니까요. 유튜브 스튜디오 앱은 꼭 깔아두시는 게 좋습니다. 자, 쇼츠는 유튜브에 업로드할 때 간단한 편집이 가능합니다. 유튜브 스튜디오 앱에서는 불가한데 유튜브 앱 있죠? 일반 유튜브 앱, 여기 있는 유튜브 앱은 자, 업로드할 때 편집도 가능하니까요. 쇼트 영상은 이렇게 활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방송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 내용이 좋았다 생각하시면 좋아요, 구독하기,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또 다음 영상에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Let it go, can't nobody go. Take our bodies higher and higher.